조사 현황은 어때요?
네. 총장의 부산행은 아무래도 그 샘플의 입수가 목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청문회가 진행되면 그것을 입수하긴 어려웠을 테니 자신의 죄를 은폐하는 것보다 그 샘플의 탈취를 우선시할 줄은 몰랐어요. 그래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총장의 수하들을 견제하는 것도 잘 부탁드리죠.
네, 귀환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문제 발생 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역시 총장은 부산으로 간 건가?
네. 어째서 하필이면 한국의 부산으로 도주했는지도 대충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나타 씨에 대한 결론을 내릴 때인 것 같네요.
당신은 어떻게 할 셈이지?
트레이너 씨에게 지시를 내렸어요. 나타 씨가 호프만을 죽이려 든다면 막아달라고. 미안해요.
나야말로 미안하게 되었어. 김희정 임시지부장. 나는 당신의 지시를 수행하지 못했어.
결국 이렇게 됐군.
조사 현황은 어때요? 트레이너 씨, 무슨 말씀이시죠? 지시를 수행하지 못했다니.
말 그대로요. 당신이 지시한 대로 나타를 막기 위해 교전을 치렀어.
네? 벌써요?
그렇소. 그 결과.
다행이군요. 이제 나타 씨도 닥터 호프만을 죽이겠다고 날뛰지는 않겠네요. 그 사람이 이 이상 사람을 죽이지 않아 다행이에요. 나타 씨에게는 미안하게 되었지만.
그 결과 내가 패배했지. 나타를 막을 수 없었어.
뭐라고요?
뭐?
미안하게 되었군, 김희정 임시지부장. 임무 실패에 따른 처벌은 달게 받겠어.
그게 무슨 헛소리야! 당신이 언제 나한테 졌다는 거야?
너야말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일전에 교전했던 것을 벌써 잊었나? 나는 너를 막기 위해 출동했다. 그리고 교전 끝에 내가 물러났지.
입회인이었던 내가 보장하지. 그 말에 거짓은 없다.
김희정 임시지부장, 지시는 최대한 이행하려 했소만 내 역량이 부족해 실패했어.
그게 트레이너 씨의 뜻인가요?
이로써 이것이 나의 뜻이요. 당신의 처벌을 기다리고 있겠소. 실례하지.
정말 저를 난처하게 하시는군요. 티나 씨, 늑대개 팀도 모두 같은 의견이겠죠?
이해해달라는 말은 하지 않겠다.
알겠습니다. 이제 제게는 당신들을 막을 수단이 없네요. 그저 우리의 규칙에 따라달라고 부탁하는 것 말고는요. 이제 닥터 호프만의 수색 및 체포 작전을 시작해주세요. 유니온은 우리가